The wolf, she cries at night. A breath and born in the black wind where the shadows lie, deep inside despair. Our hearts grow fierce, our minds aware. We carry on.
소꿉놀이 안 끼워줄 거야. <laughs>
자, 골드 증강입니다.
골드 연회로 무난무난하게 모든 선수들이 평범하게 좀 고점을 보겠죠.
자, 첫 번째 증강체.
특성 요새 상징이 있으면은 이제 트랜지스터까지 모르가나 같이
트랜지스터.
오!
받으면 좋은데
오, 클럽!
야, 이거는 좋은데요. 나피리까지 받고 맥박이었잖아요.
네.
근데 좀 부담스러운 거는 네, 투템 스타트다 보니까 오버클록은
돌렸어요. 요리용 냄비.
냄비도 어쨌든 단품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죠, 충분히.
요리용 냄비는 근데 지금 갑옷이 있어서 요새 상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요리용 냄비로 해서 문도를 키우면서 알문자세를 한다거나.
자, 정찰을 하면서 좀 안 겹치는 일코리로 있으면은 슬슬 들어갈 준비를 또 할 수 있겠죠, 충분히.
근데 이제 아이템 개수가 좀 모자라다 보니까 그쵸, 무난한 그냥 템 증강. 예.
자, 엑스테크 기물도 좀 잘 나오고 신성의 폭파보.
야!
야, 여기는 또 다른 의미에서 저희가 봤던
이야, 여기도 점지 받았는데요?
아, 타이틀
따봉 바로 보내주잖아요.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고점을 노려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너무나 좋은 상징 두 개가 세트로 나왔습니다.
타이틀 선수가 현재 18점으로 전체 7위거든요. 이번 매치도 타이틀이라면 충분히 상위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신성 폭발 value 쪽으로 갔을 때 너무나 효율이 좋죠.
캐리는 첨탑.
실력 가운.
어?
오, 속삽 미리 만들었습니다, 냄비로.
속사문도! 줄여서 속도!
자, 속도가 너무
와.
<laughs> 예, 속도 빨라요 지금.
뛰어나는데요. <laughs>
하지만 짐.
실력 가운은 포탑 방어에서 선봉대.
뭐죠? 선봉.
하나씩 자리 차지하고 있죠.
자, 뽀삐를 4마리 쓰고 있습니다.
자, 속도.
근데 결국에는 레넥톤을 어떻게 만나느냐일 텐데.
그렇죠. 미리미리 잭스 여기 앞라인 버텨주면서
이번 시즌에 참 문도가 예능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유일하죠. 어떻게 보면은 체력이 올라가는 효과 자체가 일코한테 붙어있는 게 귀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laughs>
골드 향연이다 보니까 사실 두 번째에서 미래지향적 사고 같은 걸 먹고 9레벨 가서 레네토 한 장을 찾는다든지 뭐 재빠른 처치 같은 또 증강체도 있고 과다치유 같은 것도 있고 고점을 많이 높일 수 있는 수단들이 존재합니다.
야, 베이가 이성이 됐거든요, 윙리즘.
아, 이러면은 더 스마일 입장에서 굉장히 불쾌하죠.
이거
너무 불쾌한 상황이고요.
근데 그쵸, 나온 걸 또 안 쓸 수도 없거든요.
레드도 빼줬습니다. 예.
테리 선수 지원 첨탑 동특
당장의 동특도 이성장 어느 정도 완료되면서 파워는 나오지만 템을 아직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네, 세라핀 잘 긁을 수 있는 위치고요. 하지만 앞라인이 먼저 끊겼습니다.
한 번 더. 아, 라스트가 스킬 한 번 더 쓰진 못했고요. 이러면 그래도 아, 베이가 이성의 힘으로
아.
오, 그래도 인도의 저주가 꽤 정리 잘했죠.
많이 잘라줬습니다.
자, 이러면 20골드 이자. 복도
하나씩 정리하면서 승리 2연승까지 가져갑니다.
2-4 공동 선택입니다.
확실히 선수들이 특성 관련 증강체나 상징을 많이.
출신의 지금 신성 폭파까지 점지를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투템판이다 보니까 본인도 견제했다가 템 꼬여버릴 수 있어요.
자, 이거 뽀삐 삼형제.
와,
자, <laughs> 이거는 뽀삐 모르가나 덱이 있을 수가 없네.
뽀뽀뽀.
애초에 너무나도 많은 뽀삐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연패를 위해 이성 뽀삐를 내려줬습니다.
가두는 배치까지 하지는 않고요. 한 마리 잡을 수 있나요? 베이가 스킬 한 번 더. 궁.
못 잡았어요.
아,
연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밀로입니다.
그래도 총검까지 미리 만들어주면서 문도를 계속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속사포 샤코로 좀 빌드업 할 생각을 하나요?
네.
저 사이퍼 쪽도 노려주면서 어쨌든 갈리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자 보는 플레이도
그냥 속사 잭스로.
네. 속사 하나 더 넣어줬습니다. 자, 이러면 30골드 이자 종범은 5연승으로 3스테이지로 갑니다. 오늘도 6게임이죠. 맞습니다.
뭔가 어제에 비하면은 약간 템포가 빠른 것 같은 <laughs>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예.
후반부에 이거 밀로 선수가 레네트 2성까지 완성이 안 되면 종범 선수 이 가갑에 가로막혀가지고 좀 어이없이 탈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생각보다 뭐 가시갑옷이 들어간 레오나 이성 이런
자리에서 모로라 뜨기 전에 자야를 쓰면서 AD 쪽으로 가기 때문에
예, 뭐 첫 삼동특에서 인도의 저주 마법 데미지 무기를 골랐다 보니까 좀 어떤 통일성을 위해서 집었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결국에 7동특에서 만약에 게틀링 토끼가 나오면 게틀링 먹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쵸.
가장 포텐이 높은 무기이기 때문에 약간 좀 의아한 선택이긴 합니다.
자, 종범 선수 연승 중이고요. 별밤?
자, 주사위.
마법 주사위가 좀 가장 무난한 선택지일 것 같은데요. 이식수를 이러면 아, 템 증강을 먹었고 맥박이다 보니까 좀 미포제리 쪽 생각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오. 그렇죠.
네.
여기도 마법 주사위로 챔피언 받았고요.
챔피언 무더기.
그래서
자,
세나가 <laughs>
세나가 이성 둘이 됐습니다.
와,
갑자기 6장 되면서 아 이게 구인수가 바뀐 버전이라면은 아 이게 세나한테 구인수가 좋은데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야, 가갑 잭스
저걸 예.
갑주도 있고 이성세나 두 마리다 보니까 한 방 한 방이 좀 묵직하거든요.
근데 이쪽 무서운 개가 계속 물어뜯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지금
이 개는 사람을 물어요.
아 물면 안 되는데요?
너무 셉니다.
네.
맥박 나피리가 빌드업에서 너무 역할을 잘해주고 있어요.
방파라위까지 들고 있어가지고 거의 뭐 사냥개입니다.
그렇죠. 결론적으로 사이버네틱 당장에 훨씬 강한 증강체 먹어주면서 이어나가는 게 1연승을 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영구를 먹었네요.
더스마일 09에다가요. 지금 니코까지 나와 있고요.
자, 피들.
피들스틱 이성 잠깐 붙일만 하죠.
그렇죠. 마저도 달달하게 깎아주기 때문에 마저가 없는 상황에서 너무 좋고요.
아, 근데 베이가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이성작은 다행히 된 상황입니다.
전용 증강체긴 한데 좀 떨릴 수밖에 없죠.
예.
슬슬.
자, 모렐로까지 넣어주면서 최대한 체력 관리를 해주려고 하고 있는 더스마일.
윈니즘 절망 모델? 설마 엑소테크 아이템 몸체인가요? 윈니즘?
윙니즘.
몸체가 있나요?
아, 없어요.
이러면은 후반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이러면
네.
당장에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긴 합니다. 효율이.
몸체면은 절망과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진짜 먹을 게 없었나 본데요. 자야 있어요.
자야 있고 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오동특이었는데.
사실 육폭발 센 거 다 알고 있지만 의외로 이번에 24.4 때 신성기업도 상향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신성적 value도 되게 높습니다. 5연승 하면서 3스테이지 구간에서 골드 많이 확보해 나가고 있어요.
자, 종범 선수는 7레벨까지 찍었고요. 자, 빌드업은 잘 해왔습니다.
7동측!
우와.
아, 돌파 이러면 두 번째에서 고전압을 먹으면서 마법 데미지로 통일을 했네요.
돌풍. 이것도 나름의 데이터적으로 했을 때 all AP 쪽으로 약간 설계 쪽을 한 것 같습니다. 테리 선수가.
그러니까 아예 이 무기들, 마법 데미지 무기들 자체가 좀 뒷라인 딜을 좀 잘 넣어주거든요.
네네.
예, 인도의 저주도 뒷라인까지 가고 그 다음에 저 두 번째 화염 그 화살도 그죠?
네.
타오르는 반궁도 딜라인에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좀 문득 무기로 고전압과 같이 해서 딜라인 딜러들을 먼저 자르려는 그런 의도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스택도 안 만든 상황에서 너무나도 좋은 마적각을 뒷라인까지 할 수 있는 걸 가져갔고요.
야, 그래서 확실히 이 한국 선수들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해요.
그렇죠. 그쵸. 조금 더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쌓은 데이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나름의 데이터가.
보니 세나에 빌드업하면서 풀템까지 집어넣었죠.
여기는 아무래도
저 세나 2장 남았어요.
오!
이제 마법주사위에서 세나가 많이 잡혔다 보니까 제드 캐리, 그쵸? 제드 안 잡나요? 예, 제드 6학살 쪽 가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뽀삐 삼성.
4학살 신성이라든지.
됐어요.
됐네요.
베이가 삼성 됐습니다.
그래도 여기 4-1 reroll에서 좀 잘 떠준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사사이버보스까지 달려가는 과정만 남았어요.
실력 가운. 아, 7레벨 reroll에서 브라움 앨리스네요. 이러면 예, 선봉대 상징이 들어간 포탑방어에서 이제 나왔다 보니까 브라움 앨리스 쪽으로
네. 자, 레드까지 넣어줬고.
이제는 슬슬 선봉대, 육성봉대 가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딱 이렇게 시너지 바꿔주면서 우승자까지 잘 됐고요.
미스포춘이 나오진 않아서 범죄 조직까지 켜지는 않았고요.
자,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 게 아까 봤을 때 세나 삼성을 보는 선수들도 있었고요. 3코스트 기물이 좀 같이 빼주는 선수들이 있어서
그리고 어차피 지금 당장에 만든 AD템이 없기 때문에 뭐 활용도도 좋고요.
자, 사통 판도라 큰 꾸러미로 갑니다. 그럼 한 장 더.
오, 대천사도 좋고 총검도 좋고 이러면 대천사를 여기는
자,
불타는 영혼. 자, 타이틀
8렙 일단
자, 팔레 왔어요.
팔롤을 칠 수밖에 없는 체력과 돈이고요.
코그모도 수급을 했고,
자,
백스가 아직 붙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르곳과 이제 레넥톤 나와줘야 하는데
세나 이성.
자, 그리고 나머지 이성작들은 꽤 하나둘씩 완성이 되고 있죠.
백스 페어.
처형자 켜주고요.
블루도 옮겨주고,
가고일 같은 거 하나 쓸 것 같고요.
자, 블루를 백스에게 넣어주었습니다.
뭐 아니면 뭐
자, 상대는 베이가 삼성.
적투? 수맹.
자, 이게 2인조를 먹었는데 원하는 오코, 아, 코부코가 나왔군요.
오, 나왔어요.
오!
콜 뽑았습니다.
어이.
와! 2인조에서 코부코가 나왔으면 이러면은 직스만 찾으면 되죠.
네. 돈도 많고.
또 4분의 1을 이걸 또 뚫어내는 남자입니다, 더스마일.
우와. 오스마일.
자, 6렙인데 그래도 돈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테리 선수가 은근하게 오랫동안 버텨주면서 이렇게 또 동특 무기를 활용을.
오. 그리고 스파이크를 안 해도 되는 사회를 만들던가.
오!
오! 한 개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두 개, 예, 이게 옛날에 길드 상징이나 천개 상징 이런 거는 상징이 여러 개면 그만큼 상징으로 얻을 수 있는 체력 회복 효과가 늘어났는데 신성기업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체 피읍. 네. 그렇죠.
그래서 신성기업 상징은 두 개부터는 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뭐 테리 선수나
오, 이러면은 이제 폭발로 예, 고점을 다시 <laughs> 근데
폭파? 다이나모? 폭파.
야, 다시 모아야 돼요.
예.
다시 모아야 돼요.
<laughs> 아까
코그모랑 스카너 다 팔았거든요.
자, 이쪽은 요새 거학으로 가는군요.
거학을 하고
자, 7렙.
이러면은 니코까지 집어넣으면은 코아까지 발동될 수 있고요.
뽀삐. 자, 오른쪽 배치로 바꿔줬습니다.
아직 일성이니까 에코로 좀 받아준 모습이고,
자, 자이라에게 넣어줍니다.
당장에 속사 세주아니 써주면서 어느 정도 이성 기반 맞췄죠.
밀로 선수도 지금 그래도 제리 이성까지는 나온 상황이고요. 8렙 구간에서 그렇죠.
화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8레벨에 덱 안정화 해놓고서 재빠른 무작으로 9레벨을 조금 더 빨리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허수아비가 <laughs>
아, 윙리 지금 졌어요.
포탑 방어 캐리죠.
또 공격
물리 데미지 무기가 좋다. 이렇게 거의 정립이 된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좀 남다른 보법을 보여주고 있네요, 테리 선수.
세나 삼성.
주권까지도 들어갈 수 있고,
제드 이성이 드디어 붙었습니다. 이러면 제드에게 무한의 대검이 그쵸, 재활용 쓰레기통 이거 보니까 풀템 예쁘게 맞춰지네요.
자, 육학살입니다.
자, 당장에는 학살자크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런데 갑주로 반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드 위치가 조금 불안할 수 있어요.
자, 예.
자, 미포한테 지금 스킬 다 맞으면
근데 잘 피했어요.
아, 근데 풀템이 아니에요, 미포가.
자, 뒷라인으로 피해줬고 분열자크.
그 미포가 일성이었기 때문에 제드를 녹일 딜이 나오지 않았고, 하지만 제리가 생존한다면
자, 삼성 세나 때려주고,
자, 제리 마무리됐어요. 자, 윈니즘 패배.
이게 1대1 전투가 되면은 워낙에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위험해.
동물지를 가져가는 거 아니다 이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졌어요.
<laughs>
일단 확실히 50K 파고 있는 선수들은 9렙까지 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패배하고 있고요.
학자 이성?
8렙 자크 이성입니다.
이야, 지금 학자금 러쉬입니다 지금 이거.
학살자인 게 <laughs> 당장에 어떻게 보면은 뭐 좋죠. <laughs>
예.
학살자 상징에 또 체력 회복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크 <laughs> 스킬에 약간 조금 더 더해줄 수 있어요, 효과를.
네. 뭐 자꾸도 펀치를 안 때리진 않아요.
아, 그렇죠.
어쨌든.
네.
자, 앞라인도 빈약하고 6폭발 백스인데.
자, 테리 한 번 더 50킵을 넘기고 있습니다.
야, 이게 과연 타이틀 이겨낼 수 있을지. 근데 육폭발의 힘으로 딜라인.
네.
시너지의 힘이 나오나요?
나오긴 합니다.
오!
다운!
어우, 총검!
아니, 무기가 남아있어요!
타이틀 8등!
단궁이 이렇게 마지막 타이틀에 비수를 꽂아버렸습니다.
타이틀이 8등을 박아버립니다. 레넥톤 한 턴만 기다렸으면 레넥톤도 있었는데 말이죠.
아하. 그리고 코부코를 가져가는 더 스마일.
그리고 종범 선수 가지박힌 갑옷 증강인데 가갑을 한 개 더 추가합니다.
5-
상황을 봤을 때
자, 진을 앞배치하고 있죠?
앞배치진.
선봉대 앞배치 진.
그렇죠.
거의 방탄진입니다. 방탄진.
예.
앞라인이 모자라다 보니까 그냥 전진스나죠?
예.
예, 전진 저격수.
맞습니다.
어쨌든 한번 속사 레넥도 이기는 거 보여줬기 때문에.
아, 근데 공템이 워낙 잘 들어가 있긴 합니다.
네.
그리고 그냥 이거 아이템을 레오나한테 몰아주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본 공격 데미지 감소라든지 이 가시박힌 갑옷 증강에 의한 체력 회복 효과는 중첩이 되기 때문에 아이템 좀 몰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포겔레이나 선수는 지금 혹시 자석 제거기가 없나요? 자크 이성이 붙은 시점에서 자르반이 들고 있는 워모그 두 개를 자크한테 옮겨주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8레벨 5구 이성을 찍고도 아니 자석 제거기가 없었나요?
아, 가는데요. 아하, 마무리됩니다.
그쵸, 저게 뭐 레넥이성이나 차라리 다른 오콥 좀 브루저였으면은
아, 없었네요.
아쉬울 수밖에 없죠.
자, 밀로 9레벨.
자, 도스말 불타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자, 코부코가 페어인 상태에서 현재 50골드 유지 중인 더 스마일 활짝 웃고 있습니다.
뭐 레벨업해서 책략가 늘어나고 하면은 너무나도 편하게 게임 가능합니다.
오!
브라움 삼성.
실력가운 브라움 삼성이 나왔는데
자, 자크를 정리하고.
네, 정리하는군요.
근데 앨리스는 이성이었었죠.
밀로가 결국 속사레넥 이성을 못 보고 갈 수도 있겠는데요.
자, 한 장 남았는데 상대가 더스마일이에요.
자, 세주아니 스킬을 쓰고 갑니다.
아,
일단 한 번은 썼어요. 앞라인 빨리 녹여줘야 되는데
근데 뽀삐.
아, 수은이 없어요.
네.
수은이 없어서
아, 악어 가죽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마지막.
이래서
아, 아웃.
삼신기의 수은이 필수구나라는 소리가 절로 날 것 같습니다.
타이틀 오늘 성적 아는 분 있나요? 저요! 저입니다.
몇 등이죠?
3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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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등.
평타를 때리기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아, 근데 레오나가 아직 일성이네요.
테리 9렙까지 오면서 레오나를 소환까지 노려주고 있죠.
자, 베이가 스킬 두 번 맞고 레오나 세 번째 맞고 잡혔습니다.
자, 앞라인 뚫어내는 속도가 빨라요.
자, 다음 스킬은
저 지원 첨탑도 발동이 됐고 그런데 너무 단단합니다.
아하.
사이버보스 체력 증가 효과 때문에 딜러도 체력이 너무 많아요.
실력과 운도 이번 매치 순방으로 마무리했습니다만.
이야,
손바닥 준비됐어요 지금 코브코.
이제 더 이상 CC 셔틀이 아니에요. 이제 거의 메인 딜러급의 딜링 뭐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거의 열애 신장이거든요.
맞습니다.
종건 선수 넓게 배치하면서 그래도 베이가 저격 배치를 잘 했는데
그래서 사이버보스들의 광역딜을 최대한 피하는 배치를 했거든요. 근데 와, 자 이제 접근했어요.
아, 근데 저 쉴드 보세요, 쉴드.
근데 바로 녹아버렸네요.
그런데 와,
아오, 직스 범위들에 사라졌습니다.
그렇죠? 주인공은 <laughs> 베이가와 직스네요.
라인이 너무 많아요.
야, 테리 선수가 체력 2.
이번에는 동물특공대 개조체 나오진 않았습니다.
사격수 가렌이 2성이 됐지만 상대 덱들이 워낙 강합니다.
그쵸. 레오나 이성이 아직까지도 기술광 오로라.
그래도 다행히 다음 매치 종범 선수 떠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우. 이러면은 덩치 큰 친구들 하나 못 받았죠.
예.
유미와 세라핀을 못 붙였기 때문에 여기를 죽여야 레오나 이성이 뜰 것 같은데.
자, 레오나 뚫는데 속도가 나오나요?
자, 일단 가렌이 먼저 잡히게 생겼는데요.
먼저
가렌 한타 더
오, 딜라인 딜러
오, 근데
버텼고,
자야 잘랐고
무기들이 딜을
오, 가렌 끝까지 버팁니다.
야, 한 번 더 자야 스킬 들어가면서
오호, 승리를 거둡니다. 테리.
이 정도면 1등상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좋은 성적이죠. 테리 선수 입장에선.
예.
1등은 더스마이 선수는 워낙에 이제 베이가로 잘 풀어냈기 때문에
이러면 무한의 대검 가렌까지
자, 그리고 1코지만 크라운 가드를 가져갑니다.
레오나 이성 드디어 나왔네요.
야, 풀렸네요.
예.
확실히 가렌의 동특 상징 개조체가 들어가면서 파워가 나왔던 게 좀 유효하기도 하고요.
사실 저 가렌 무한의 대검 두 개를 주나요?
쌍무.
아, 수은을 오로라에게.
차라리 그냥 가렌이 이제 타수가 많은 건 아니라서 사교수 상징의 방어력 감소 효과를 크게 보긴 어렵다 보니까 사교수 상징을 그냥 시너지 발동 효과로 딜라인 주고 무한의 대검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자, 마지막 전투가 우와, 그냥 베이가 스킬 하나에.
그냥 one shot one kill인데요?
예.
자, 그래도 가렌이 최대한 딜 잘 꽂아주면서 근데 스턴을 당하면서
한 번 더 긁긴 했습니다만 베이가에 대해 체력이 너무 많습니다.
야, 안 되는데요. 자, 이렇게 네 번째 매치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더스마일 선수가 1위를 차지하면서 8점 추가 22점이 되네요.
조금의 안정권으로 점점 올라가고 있죠. 한국.